드디어 샀다. 짜잔! 드디어 magickeyboard를 샀어요. 이거 지금 사서 될 일인가 싶지만 그냥 샀어요. <laughs> magickeyboard 되게 갖고 싶어서 고민 많이 했잖아요. 아침부터 뜯을까 말까 고민 굉장히 많이 하다가 오픈을 하고요. 여전히 저는 11인치와 12.9인치를 쓰고 있는데 12.9인치 매직 키보드를 구입을 했고요. 너무 예쁘다. <gasps> 진짜 예쁨. 진짜 예쁨. 두둥. 와우, 와우. ESR이 물어보셨는데 얘는 ESR 요렇게 사용 가능했던 거고, 케이스 사용하면서 좋았던 거는 이 모서리 부분을 좀 보호해줄 수 있어서 좋았거든요. 여기를 다 보호해줄 수 있으니까. magickeyboard 같은 경우에는 모서리 부분이 보호가 안 돼서 사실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이거를 착붙! 오, 진짜 잘 붙네. 너무 잘 붙었다. 착붙. 두둥. 와우. 닫으면 이렇게 탁. 쭉 내려가네. 찡. 많이 내려가요. 이렇게 쭉. 이거 제가 잘 못했나봐. 잘못했나봐. 폴리오 키보드? 이 키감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구입을 못하고 있다가 매직 키보드는 이 키감은 너무 좋아. 그런데 이거 부분을 좀 보호하기가 괜찮을까? 그게 좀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. 안 샀지, 1년 동안. 얘네 이런 보호 때문에. 그래서 커버를 하나 또 사야 될 것 같아요. 아이패드만 담을 수 있는 파우치를 하나 살 거고, 이렇게 해서 자, 그리고 얘 싫은 점은 나는 얘가 이렇게 달랑달랑 거리잖아요. 얘가 분실 못하도록 제가 이거를 하고 다녔는데 차에서 이거 잘 떨어지더라고요, 가방 안에서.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펜슬을 따로 보호하고 하는 케이스를 하나 구입을 할 거예요. 잡히는 게, 바로 설정이 잡혔어. 바로 움직여요, 이게. 대박. 이게 지금 손가락 두 개로 해서 슉슉 미니까 이동하고 와, 대박. 이게 무슨 설정을 하지 않고 바로 되네요. 그래서 저는 여기 글을 새로 쓰고 싶어서 개봉을 했어요. 내가 잘 산 건 맞나 고민하면서 고민 고민하다가 에이 그냥 글 쓰자 해서 맥북보다 아이패드가 보는 이 편안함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오, 이거 진짜 편하다. 이전에 쓰던 키보드 같은 경우는 키보드 꺼내서 따따딱 키보드 다다닥 하다가 터치하고 따따딱 하다가 터치하고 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저 맥북처럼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게 좀 큰 장점일 것 같아요. 짜잔.